안녕 미피들. 오늘은 제 다이어리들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여기다가 이렇게 수납을 해놓고 엄청 자주 쓰는 다이어리는 이렇게 따로 두는데, 일단 저는 스케줄러 없이는 일이 안 되는 진짜 어린 학생 때부터 스케줄러를 적어왔다 보니까 그게 뭔가 습관이 돼서 그런지 글로 정리하지 않으면 뇌에 <laughs> 과부하가 걸리는, 그리고 한 2년 전부터는 다꾸에 완전 빠지게 된 거예요. 막 인물 스티커나 막 캐릭터 스티커들을 막 왕창 붙여가지고 꾸며주는 건데, 그래서 그게 너무 재밌으니까 진짜 열심히 쓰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좀 기록 중심의 다이어리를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한 올해 중순부터는 좀 스티커보다는 기록 위주로 바뀐 것 같아요. 근데 스티커도 많이 붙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26년도 목표는 좀 더 기록을 많이 해보고 싶고 조금 더 많은 카테고리의 기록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다이어리를 <laughs> 조금 많이 가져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조금 편하게 약간 수다 떠는 느낌으로 영상을 찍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밤에 카메라를 켰어요. 일단 저에게 제일 중요한 스케줄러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편집을 하든 TV를 보든 옆에 항상 이렇게 펼쳐져 있는 다이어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먼슬리랑 위클리가 있는, 지금 제가 요즘에 엄청 좋아하고 있는 다이어리인데, 사실 처음에는 원래 쓰던 그 스케줄러 다이어리가 10월에 제가 다 쓴 거예요. 그래서 딱 10월 중순부터 12월까지만 쓰면 되는 다이어리가 필요했던 거죠. 근데 뭔가 그 잠깐 때문에 막 새로운 다이어리 사기도 아깝고 좀 본격적으로는 딱 새해 1월부터 딱 시작을 하고 싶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막 쓰는 노트 같은 거에다가 처음에는 쓰기 시작을 했어요. 10월 중순쯤부터는. 근데 <laughs> 너무 하기가 싫은 거예요. 너무 쓰기 싫고, 아, 그냥 잠깐이라도 쓸 다이어리를 한번 사봐야겠다. 그냥 예전부터 궁금했던 다이어리를 한번 사보자 해서 요걸로 고른 거란 말이죠. 제가 29cm에서 예전부터 하트를 눌러놨던 다이어리예요. 근데 제가 하트만 눌러놓고 사지 않았던 이유가 안쪽 보시면 완전 하얀 색깔이거든요. 근데 저 이런 완전 하얀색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안쪽에도 파란색이랑 빨간색으로 너무 선명하게 <laughs> 칸이 나뉘어져 있는 게 좀 쓰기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안 샀던 건데 이 뭔가 이 칸 나뉘어져 있는 요거는 또 마음에 들었단 말이죠. 그리고 일단 컬러나 다이어리 자체는 또 예뻐가지고 그냥 이걸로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그냥 첫 장 쓸 때부터 진짜 역대급으로 나랑 잘 맞는 다이어리를 찾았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왜 이게 찰떡이었는지를 말씀드리면 저는 스케줄러 쓸 때 꼭 충족돼야 되는 조건이 몇 가지 있어요. 일단 만년형이거나 아니면 월요일부터 시작을 해야 해요. 근데 얘는 만년형이긴 한데 이 요일은 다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날짜만 적으면 되고 또 월요일부터 딱 시작을 하는 거죠. 저는 보통 업무를 하는 게 월요일 날 이거 했으니까 화요일 날 이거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조금 이어지게 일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일주일 텀으로 쭉쭉 돌아가는 형태여서 월요일 시작, 일요일 끝 하고 다음 주 이게 제일 좋고 이렇게 뜨지 않고 책상에 이렇게 딱 일자로 펼쳐져 있고 일주일이 한눈에 보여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아주 쫙 이렇게 일자로 잘 있고 지켜져야 되는 조건이 다 지켜져 있고 그리고 여기 맨 앞에는 여기 포켓이 하나 있고 여기서 첫 장을 딱 넘기면 바로 먼슬리가 나와요. 근데 보통 다이어리 이런 거 사면은 앞쪽에 뭔가 그 1년을 좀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거나 목표 같은 거 적거나 이런 그 칸이 있단 말이죠. 근데 저는 그걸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그게 아예 없이 바로 먼슬리로 <laughs> 딱 제가 원하는 페이지로 쫙 넘겨지니까 너무 뭔가 속 시원하고 진짜 딱 내가 원하는 것만 탁 들어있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이 위클리도 아주 심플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루가 이렇게 두 칸으로 나뉘어져 있고 한쪽은 줄이 들어가 있고 한쪽은 그냥 완전 여백이에요. 그래서 이 줄이 있는 부분에는 오늘 해야 되는 좀 크게 크게 해야 하는 거 있잖아요. 뭐 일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냥 개인적으로 뭐 미용실을 가야 한다거나 그런 개인적인 업무, 일적인 업무 큰 것들은 다 여기 줄에 적어놓고 그리고 그 당일날에 뭔가 세부적으로 적을 게 생기면은 그거를 옆쪽 칸, 이 여백인 칸에다가 적거나 아니면 그날 딱히 적을 게 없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좀 이런 메모지 있잖아요. 예쁜 거 자기 마음에 딱 드는 거 몇 개 사놓은 다음에 이런 거 딱 뜯어가지고 여기에 착 붙여놓고 목요일 거 패스하고 금요일 부분에 좀 크게 적을 수도 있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막 적어요. 뭐 책을 읽다가 좀 자주 보고 싶은 문장이 생겼어. 그러면 그런 거를 적어놓기도 하고 뭐 꼭 사야 될 것들, 휴지 <laughs> 이런 거 떨어졌는데 이제 사야 된다 이런 것들 적어놓기도 하고 그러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는 막 급해서 막 핸드폰에 막 적어놓잖아요. 핸드폰에 적으면은 진짜 안 봐. 뭐 한 두 계절 지나서 어? 내가 이런 걸 적어놨었네? <laughs> 이러면서. 그래서 핸드폰보다는 이런 다이어리에 적어놔야지 제가 계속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에다가 몽땅 모든 걸 다 이렇게 적어놓고, 아까 좀 걸렸다고 하는 그 흰색 종이에 이렇게 완전 파란 빨강 이 줄이 생각보다 거슬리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되게 깔끔하게 정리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직까지는 한 번도 걸리적거린 적도 없고, 맨 뒤를 보면은 이렇게 여백인 칸이 있고요. 그 뒤에는 이렇게 줄이 나뉘어진 부분이 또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모눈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저는 이 모눈은 잘 안 쓰게 되고 이 여백인 부분에는 그림 위주로 기록을 해놓고 이 줄 부분에는 좀 글자 위주로 기록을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갑자기 딱 떠오르는 게 있는데 그게 좀 이미지로 떠오르고 좀 글로 하기 힘든 게 떠오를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이런 곳에다가 그림으로 좀 그려놓고 글로 기록해둬야지 더 편한 것들은 여기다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귀여운 걸 진짜 진짜 좋아해가지고 스티커들도 막 옆에 붙여놓는단 말이에요. 스티커 붙이는 것도 중요한데 스티커도 잘 붙여지고 잘 떼져요. 잘 떼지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laughs> 스티커 수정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저한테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두 달만 쓰려고 했던 건데 이것도 보니까 14개월 정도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내년 12월까지 쭉 써주려고 합니다. 근데 딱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크기. <laughs> 이게 A7인데 이것보다 훨씬 커요. 근데 이거를 저는 실내에서 이렇게 펼쳐놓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었는데 스케줄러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 분들한테는 안 맞지 않을까. 저는 진짜 스케줄러에 조금 진심인 편이라서 다이어리를 하나를 더 써줘요. 밖에 가지고 나가기도 하고 집에서도 적고 이렇게 하는 용도인데 밖으로 가지고 나갈 때는 두 권을 묶어가지고 펜까지 그냥 여기에 딱 끼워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는데요. 이 밴드는 따로 OAB에서 같이 구입을 한 거고 이 PVC도 같이 구입을 했어요. 이것도 계속 만지기 때문에 이 커버가 꼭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 이런 종이거든요. 얘는 처음에는 이 용도로 구입을 한 게 아니고 스티커들 마구마구 붙이려고 <laughs> 구입을 했던 건데 얘가 생각보다 제가 쓰는 그 스케줄러 방식에 딱 잘 맞는 다이어리더라고요. 일단 두 번째 스케줄러는 좀 이런 긴 형태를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시간대별을 이렇게 쭉 적어요. 예전에는 항상 9시, 10시, 11시 이렇게 다 글자로 적었었는데 이렇게 숫자가 쭉 적혀있는 이런 마스킹 테이프가 있더라고요.
아침부터 새벽까지 시간을 이걸로 쭉 붙여놓고 그 옆에 시간대별로 얘는 딱 아침에 일어나면 요 처음에 보여드린 요 다이어리를 펼쳐서 오늘 뭐뭐 했어야 됐지?를 보고 옆에 요거에다가 이제 시간대별로 제가 정리를 하는 거죠. 아, 이거 해야 되네? 그럼 이거 하고 나서 이거 해야겠다. 세분화해서 적어놓는 편이에요. 그래서 한 바닥은 쭉 시간대별로 막 기록을 해놓고 그 옆쪽으로 또 부가적으로 오늘 뭔가 사야 되는 게 있어. 오늘 뭐 소비를 했는데 그거 영수증이 있어. 그러면 그런 것도 붙여놓고 옆쪽은 또 좀 자유롭게 쓰는 그런 형태로 얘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카페에서 편집할 때 무조건 갖고 나가면서 이제 카페에서 무슨 무슨 업무를 완료를 하고 올 건지를 정해놓고 나가서 그거를 여기 다이어리에 써놓고 체크하면서 막 편집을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다이어리도 저에게 굉장히 소중한 다이어리입니다. 이렇게 적는 거는 얼마 안 됐고 원래는 그냥 막노트 있잖아요. 버려지는 이면지 이런 데다가 적어왔었는데 딱 만들어 놓고 하니까 훨씬 재밌고 뭔가 기록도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고 해가지고 이렇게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같이 있던 이 다이어리는 이 다이어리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이형지북? 이렇게 매끈매끈한 이 스티커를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laughs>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스티커들 좀 붙여놓고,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스티커를 <laughs> 꼭 붙이기 때문에 이것도 갖고 나가가지고 여기다가 적으면서 옆에 스티커도 붙여주고 이렇게 <laughs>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얘가 포인트 오브 뷰에서 샀는데 안에가 많아서 그런 건지 자꾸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렇게 닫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이 북밴드를 얘까지 같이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시그노 제품이거든요. 유니볼 시그노? 그냥 편집샵이었나 해서 그 테스트 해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샀는데 제 최애 볼펜이 됐어요. 그래서 이걸로 여기 써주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갖고 다닙니다. 다음은 저의 일기를 쓰는 다이어리인데요. 이 조명 배터리가 나가버렸어요. <laughs> 많이 어두워서 보시는데 불편할까 봐 조그만한 조명이 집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라도 틀어서 조금이라도 <laughs> 밝게. 얘는 그냥 이렇게 모눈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약간 타임별로 기록을 해놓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제 일상을 쭉 기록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뭐 했는지 조금 특별한 일이 있었으면 좀 그런 것도 따로 적어주기도 하고 글을 많이 안 적을 때도 있고 뭐 하루에 한 페이지만 하기도 하고 두 페이지, 세 페이지까지도 하고 좀 형식 없이 그냥 마구마구 적는 용도고, 이거는 수집미학 행사에 초대를 받아가지고 놀러 갔다가 받아온 우표나 여기 포장지 같은 거였는데 그거 뜯어서 붙이고 칸 나뉘어져 있는 메모지가 또 따로 팔더라고요. 근데 제가 커피를 마시기 시작하면서부터 물을 진짜 많이 안 먹게 돼가지고 좀 물 먹는 양을 늘리려고 요즘에 이렇게 체크리스트 하고 있어요. 아침에 물 500ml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거 시작한 지 얼마 <laughs> 안 됐지만 하루 물 먹은 양도 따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1월부터 시작하려고 산 건데 얘도 못 참고 <laughs> 지금 11월부터 시작을 해버렸어요, 이거. 근데 일단 종이 자체가 너무 좋거든요. 살짝 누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근데 저는 이런 종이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너무 좋았고 이 모눈도 연하게 조그맣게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너무 좋았어요. 약간 맨들맨들한데 너무 얇으면 뒤에 다 비쳐버려가지고 좀 불편한데 그것도 아예 없진 않지만 좀 적은 편이어가지고 이 종이 질 자체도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만족하면서 얘도 쓰고 있어요. 쓸 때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아요. 맨들맨들한 종이에 이렇게 적으면은 슥슥 잘 써지잖아요. PVC 커버도 아날로그 키퍼는 조금 특별한 게 여기 맨 앞에 이렇게 지퍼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뭔가를 넣어놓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작년에 사용을 해보니까 이 조금 쓰다 보면은 살짝 질릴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좀 좋아하는 사진이나 그림 같은 거 여기 넣어놓으면은 완전 좀 다른 새 다이어리 쓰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거 같이 구입해서 끼는 거를 진짜 추천드려요. 요즘에 이렇게 기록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그다음에 이것도 오에이비 제품인데요. 제가 오에이비 제품을 좀 좋아해요. 다이어리 자체가 예쁘고 질리지가 않더라고요. 핑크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딸기 우유 컬러 같은. 근데 이 형식이 스케줄러로 저한테 100% 맞지는 않았어가지고 이번에 요거는 스크랩 용도로 써주려고 구입을 했습니다. 오에이비에 다른 스크랩용 다이어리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디자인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얘로 구입을 했고 얘는 좀 부가적인 페이지가 조금 많아요. 매일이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심플한데 예쁜? 이런 느낌? 얘도 만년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좋고 이렇게 딱 위클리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특히 스크랩 할 만한 게 없는 그런 주는 그냥 가지고 있는 스티커들 좀 툭툭 붙여주고 이번에 전시 보고 와가지고 스크랩 할 게 좀 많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적고 그 전시에 대한 내용도 쓸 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글자도 많이 적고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얘도 진짜 자유롭게 적고 있어요. 이 페이지 자체가 한 날이 될 수도 있고 두 칸을 다 하루에 쓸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줄은 나뉘어져 있지만 이거 형식에 딱히 구애받지 않고 마구마구 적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만 봐도 되게 예쁜 다이어리인데 접고 나면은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 다이어리를 한번 끝까지 다 써보니까 계속 얘를 쓰고 싶더라고요. 이 커버 자체도 되게 튼튼하고 좀 때가 타도 뭔가 저는 그 때 탄 느낌도 되게 예쁘다고 생각이 들고 이 종이 뒤에도 좀 두껍다고 해야 되나? 좀 탄탄하거든요. 되게 이것도 만족하면서 사용을 했습니다. 스크랩할 때 그날 일상에 관한 스크랩도 괜찮은데 막 영수증 같은 것도 많이 스크랩하고 그 브랜드에서 옷을 사거나 하면은 엽서나 막 사진 같은 거 같이 주시는데 되게 예쁠 때 있잖아요. 그런 거 스크랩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적어주고 있습니다. 짠! 진짜 진짜 고민을 많이 한 다이어리인데요. 얘가 인스타에 진짜 너무 많이 떠가지고 <laughs> 너무 사고 싶은데 뭔가 조금 특별한 거를 또 사고 싶은 마음이 생겨가지고 결국 이거를 구입을 해버렸습니다. 일단 이렇게 가죽 다이어리이고요. 이게 컬러가 다른 컬러들도 다 예뻤는데 감성 있는 그 느낌이 딱 있는 것 같아가지고 브라운으로 구입을 했고 이렇게 60 다이어리예요. 그래서 원하는 속지 집어 넣어가지고 좀 꾸며줄 수도 있고 이 앞쪽으로는 포켓들하고 이렇게 지퍼 포켓도 있고 뒤에도 포켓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도 그래서 이거 약간 지갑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저는 여기에 카드나 이런 거를 넣진 않을 것 같고 좀 혼자 쉴 때, 혼자 시간 보낼 때 혼자 서점 갔다가 카페 가고 이런 루틴을 좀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날 가지고 나가가지고 혼자 쉬면서 뭐뭐 할지 이런 것도 적어놓고 이 다이어리를 사면은 같이 기본으로 제공돼 있는 속지인데 여기에 to do 요 속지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혼자 좀 여유롭게 시간 보내는 그런 날에 이거 딱 써주고 싶어요. 그래서 아직 그런 날을 만들지 못했지만 그런 쉬는 날이 생기면은 이것도 예쁘게 꾸며가지고 해주고 싶고 이렇게 그냥 점점점만 있는 이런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bullet journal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아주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딱 진짜 휴대하기가 너무 좋은 게 이렇게 펜 꽂는 것도 있어가지고 얘는 진짜 찐으로 좀 밖에 나가서 쓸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저는 이거 여행 가서 쓰고 싶어요. 여기다가 속지 껴놓고 가서 쭉 쓰고 돌아와서는 빼서 따로 보관을 하면 되니까 저는 이런 거 따로 이렇게 빼서 보관을 할 때는 이거는 무인양품에서 구입한 건데 이런 데다가 넣어가지고 일기 좀 진한 것들 보관하는 따로 박스가 있거든요. 그런 곳에다가 차곡차곡 놓으면 좋더라고요. 나중에 꺼내볼 때도 쉽고.
그래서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요. 이거 특히 투명으로. <laughs> 그래서 이것도 일본 다이소에서 구입을 했던 건데 여기다가 스티커도 왕창 넣어놓고 쓰고 있거든요. 여기는 뭔가 약간 감성 스티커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만 넣어놨어요. 뭔가 이번 영상도 엄청 길어질 것 같은 느낌인데 다이어리가 좀 남았어요. 얘는 모닝 페이지용 다이어리인데요. 커버가 약간 패브릭 느낌이 나는, 근데 이렇게 또 골드랑 실버 같이 들어가가지고 너무 예쁘잖아요. 얘가 테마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안쪽까지 약간 꾸며져 있는 이런 제품이란 말이죠. 스티커를 붙이는 걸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테마가 이미 꾸며져 있으면 스티커 붙이는데 좀 힘들지 않을까 해서 얘도 엄청 오래전부터 하트 <laughs> 눌러놓고 위시에만 계속 있었던 다이어리인데 이게 모닝 페이지는 아침에 일어나서 글만 쭉 적을 거라서 이게 그런 걱정도 없고 얘가 너무 쓰고 싶은 다이어리인 거죠. 모닝 페이지를 저는 올해 계속 시도를 했었어요. 근데 한 3일 쓰고 안 쓰고 최대로 쓴 게 한 달? 한 달도 안 썼던 것 같아. 진짜 정말 저의 마음에 쏙 든 다이어리로 쓰면 뭔가 진짜 1년은 좀 꾸준히 쓰지 않을까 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뭔가 그 감성이 있어. 근데 또 이 종이도 살짝 얇으면서 미끌미끌한 종이거든요. 그래서 글자 쓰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약간 얇기나 이 부드러움이 그 아날로그 키퍼 제가 일기 쓸 때 기분 너무 좋다고 했던 그거랑 좀 비슷해요. 모닝 페이지는 3페이지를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날짜 칸은 별로 상관하지 않고 3페이지를 쓰거나 조금 촉박한, 아침에 좀 촉박한 날은 사실 3페이지까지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한 페이지 쓸 때도 있고 이렇게 할 것 같은데 그냥 제가 쓰고 싶은 만큼 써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미도리에서 하나 더 구입을 했어요. 이거는 5년 일기, 이제 5년 동안 쓰는 다이어리인데요. 아마 다이어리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다 아실 것 같은데 4월 13일을 뭐 26년도 쓰고 27년도 쓰고 그러면서 작년에 내가 뭘 했는지도 볼 수 있고 이게 쫙 합쳐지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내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올해 내내 계속 이거를 25년부터 썼다면 이거 1년 다 쓰고 또 26년도 쓰고 이러면 벌써 차곡차곡 모였을 텐데 <laughs> 그래가지고 26년도에서라도 시작을 하려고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호보니치 다이어리인데요. 이거는 진짜 스티커로 꾸며줄 용으로 구입을 한 거예요. 또 그 귀여운 거 마구마구 붙여놓는 그 재미가 또 있어가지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한창 다꾸에 빠졌을 때는 진짜 매일매일 잠도 안 자고 하고 <laughs> 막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막 새벽 4시까지 막 하고 있고 이랬는데 이제는 방금 보여드린 그런 다이어리로 넘어가면서 스티커 꾸미기를 많이 자주 안 하게 돼가지고 그냥 딱 위클리로 일주일 몰아서 한 번에 하는 용도로 구입을 했고 다꾸 하시는 분들은 이 호보니치 잘 아실 것 같은데 이렇게 길쭉한 형태고요. 이렇게 먼슬리가 있고 위클리 부분이 있어요. 이것도 좀 감성이 있거든요. 또 뭔가 약간 아날로그 느낌이 막 확 나잖아요. 종이도 오늘 보여드린 다이어리 중에 제일 얇아요. 엄청 얇고 엄청 부들부들한 매끈매끈한 매끈매끈하다? 그래서 <laughs> 얘를 후쿠오카 여행 갔을 때 구입을 했는데 가서 매장에서 구경하다가 얘가 또 제 눈에 들어온 거예요. 얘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심플한 데다가 스티커 마구 붙이는 거를 하고 싶고 얘는 그냥 소장을 하고 싶은 거죠. 근데 사실 안 쓰면은 그냥 소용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써주려고 일단 구입을 했는데 사실 아직까지 어떻게 써야 될지 <laughs> 좀 감이 안 와요. 자세히 보니까 여기가 점으로 얘가 좀 나뉘어져 있어요. 얘를 좀 3등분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그냥 2등분 해도 되고. 그래서 저는 이거 매일매일 쓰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호보니치가 이렇게 영어 버전이랑 일본어 버전이랑 따로 있어요. 이거는 매장에서 살 때 보니까 영어 버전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뭔가 품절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사실 커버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딱딱한 소재인데 또 엄청 딱딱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 만지는 촉감도 너무 좋고 귀엽죠? 이렇게 맨 끝에 실버로 또 너무 예뻐요. 이게 이 그림 작가님인 것 같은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맨 앞에는 2026이라고. 이거 진짜 무조건 써줄 거예요. 이것보다 더 많이 쓰시는 분들도 많고 해가지고 제가 많이 쓴다고 <laughs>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내년은 좀 저에 대한 많은 기록을 하면서 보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다이어리들을 장만을 해봤습니다. 사실 연말 연초 되면 그냥 다이어리가 막 쓰고 싶잖아요. 그래서 원래 다이어리를 잘 쓰시는 분도 있을 거고 다이어리를 안 쓰시다가도 조금 관심이 생기신 분들한테 좀 다이어리 고르는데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안녕!